100세대학 제207강 정년 후 충실한 인생 만들기. 정년퇴직 후에 충실한 나날을 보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7가지 포인트를 살펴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첫 번째, 자신의 페이스로 일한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3년 60세 이상 취업자 수는 622만 3천 명으로 전년도보다 36만 6천 명 증가했습니다. 60세 이상 인구 비중은 30% 선을 처음 돌파했죠. 국내 인구 3명 중 1명이 60세 이상인 셈입니다. 앞으로 저출산 및 고령화 가속화로 고령 인구의 노동 참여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건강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고령자의 삶의 방식도 변화할 것이죠. 즉 사회 참여나 타인과의 교류 빈도, 대화량, 삶의 보람 등이 더욱 많아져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100세 시대를 맞이하는 고령자의 삶의 방식이랍니다. 두 번째, 자신의 강점을 살린 일을 한다. 누구나 오랜 세월 회사 근무를 하는 가운데 길러온 스킬, 지식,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알아차리기 어려울지도 모르죠. 나의 강점은 남의 칭찬을 받는 속에 숨겨져 있답니다. 자신의 강점을 자각하고 발견하여 그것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되면 충실한 세컨 커리어가 지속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세 번째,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 정년 후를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은 빼놓을 수 없죠. 정기적인 운동은 치매에 걸릴 위험성을 낮춘답니다. 꾸준한 운동이 치매 발병률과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산책 정도의 운동을 주 3회 이상 계속하면 운동 습관이 없는 사람에 비해 약 33%가 치매에 걸리기 어렵고, 걷기보다 힘든 운동을 주 3회 이상 계속하고 있는 사람은 운동 습관이 없는 사람에 비해 50%나 치매에 걸리기 어렵다고 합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당뇨병 예방, 금주, 대기오염 노출 피하기를 실천하면서 적절한 수면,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병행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하죠.
네 번째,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 사람들과 교류를 즐긴다. 정년 후에는 스트레스 없이 사람들과 교류를 즐기고 싶죠. 그러기 위해서는 만나고 있으면 즐거운 사람, 즉 자신과 관심 분야가 같은 사람과의 교류를 적극적으로 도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통점이 많으면 대화도 잘 되고 공감하기 쉬울 것입니다. 정년 퇴직 후 만나면 라떼, 나 때는 말이야가 아니고 만날수록 건설적인 대화가 이어지는 동료들과 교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자신이 즐기기 위해 돈을 쓴다. 2022년 한국의 기대수명은 82.7세를 기록했지만 기대수명에서 병 발생 기간을 제외한 건강수명은 65.8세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16.9년을 질병을 달고 사는 셈이죠. 정년이 지나면 건강수명까지 그렇게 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몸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동안 자신이 즐기는 것에 돈을 씁니다. 즐기는 것으로 삶의 보람이 있죠. 그다지 활동적인 움직임을 할 수 없게 된 후에도 즐거운 추억이 있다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잃지 않는다. 장수인으로 건강한 사람의 특징 중 하나가 호기심이 왕성하다는 것입니다. 고령이 되어도 새로운 것을 알려고 하거나 관심 있는 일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뇌 속 물질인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분비되어 의욕이 생깁니다. 정년 후야말로 호기심을 가지고 언제까지나 건강하게 지냅시다. 일곱 번째, 남이 기뻐하는 일을 한다. 일을 하거나 자원봉사 등을 통해서 자신이 남을 위해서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죠. 심리학에서 자기의 유용감이라고 해서 자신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젊은이를 지원해주는 등 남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고 솔선수범하면 좋은 관계성도 쌓을 수 있어요. 자신의 행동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면 더 충실한 삶의 방식이 될 것입니다. 종결, 정년 후 충실한 삶 만들기 7가지 포인트. 하나, 자신의 페이스로 일한다. 둘, 자신의 강점을 살리는 일을 한다. 셋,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 넷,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 사람들과 교류를 즐긴다. 다섯, 자신이 즐기기 위해 돈을 쓴다. 여섯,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잃지 않는다. 일곱, 남이 기뻐하는 일을 한다 등이었습니다.
Da.